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물건을 버리는 법에 관해서 풍수적인 견해를 물어본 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것들은 그냥 버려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이제 말씀드리는 것들은 꼭 제대로 알고 버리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운의 손실이 없고 행여 생길 수 있는 모든 불행이 여러분을 피해가게 된다는 그 사실 꼭 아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되면 많은 분들이 이사를 하실 거예요. 물론 이사를 하시면서 버려야 할 물건들 참 많으시겠죠. 하지만 다른 것들은 몰라도 이것만은 꼭 제대로 알고 버리셔야 합니다. 네, 이것들은 절대 잘못 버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먼저 옷 종류를 버리실 때입니다. 여러분, 옷을 버리실 때는 절대 바로 버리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기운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큰 불행을 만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버려야 할 옷이라고 생각이 되면 그냥 헌옷 수거함에 넣거나 또 큰 봉지에 싸서 버리시곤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이 옷은 반드시 일정 기간 묵혀두었다가 버리셔야 합니다. 네, 우리 조상님들도 버릴 옷은 무조건 태우셨어요. 절대 쓰레기처럼 그냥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물론 신발 역시 그러합니다. 끈이 있는 신발은 꼭 끈을 풀어서 버리셔야 하며 항상 일정 기간 신지 마시고 묵혀두었다가 버리셔야 한다는 것이죠. 네, 그래야 여러분의 운의 손실이 생기지 않으며 또 여러분에게 불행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거울유를 버리실 때는 꼭 싸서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유리가 붙어 있는 것은 거울이든 찬장이든 그 외 무엇이든 반드시 유리 부분을 뭔가로 막아서 버리셔야 하는 거예요. 물론 끝부분을 약간 깨어서 버리시면 좋겠지만 혹 잘못하여서 손을 다치실 수도 있으니 굳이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종이로 유리 부분을 잘 가려서 버리시도록 하십시오. 특히 원래는 유리와 관련된 것들은 무엇이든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은 지금껏 여러분에게 돈복을 주었던 것이라 이를 잘못 다루게 되면 자칫 큰 재물적인 손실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집안에 있는 유리도 원래는 잘 닦고 깨끗이 해야 하지만 버리실 것이라면 꼭 이 부분 신경을 쓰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항상 깨어진 유리는 천으로 잘 싸서 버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만큼 귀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여러분, 화분을 버리실 때는 꼭 따로 버리셔야 합니다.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화분을 식물이 담긴 채로 그냥 버리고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 집안에서 식물처럼 여러분의 기운을 살려주었던 것은 없습니다. 네, 절대 그냥 버리지 마시고 화분에서 식물을 분리하여 식물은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시고 화분은 흙을 비우고 내어 놓으십시오. 여러분, 그것이 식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맞습니다. 요즘은 반려견이나 반려묘의 장례까지도 치른다고들 하죠. 여러분, 식물이나 동물이나 생명력을 가졌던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똑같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절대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그래야 불행이 없으며 또 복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식물이 죽으면 무조건 흙에 버리셨어요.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까지는 할 수 없으니 꼭 죽은 식물과 화분은 분리해서 버리시는 것 잊지 마십시오.
네 번째로 여러분, 풍수 물건이라면 꼭 분해를 해서 버리십시오. 여러분, 앞서의 식물처럼 풍수 물건 역시 반드시 분리를 해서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림이나 글씨와 같이 표구가 되었던 것이라면 무조건이에요. 반드시 표구와 종이를 분리를 하셔서 내용물은 잘 말아서 버리시고 그 표구는 따로이 버리셔야 한다는 것이죠. 네, 저도 아파트에 살기에 정말 많은 가구들이 이사를 가고 또 이사를 옵니다. 그때마다 이런 그림이나 글씨들이 그대로 버려진 것을 참 많이 보는데요. 여러분, 이는 풍수적으로는 생명력을 그대로 가진 채 이유 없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네, 절대 그 당사자에게 좋은 일이 생겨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풍수 물건은 둘 때도 중요하지만 버릴 때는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네, 반드시 생명력을 이제 다 했다는 것을 표현을 해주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분리를 해서 버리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오래된 가구류는 꼭 이것을 신경 써서 버리세요. 여러분, 집안에서 오래도록 사람과 같이 생활을 한 것은 완전히 그 사용자의 기운과 동화가 되어버립니다. 네, 기회전이가 계속 오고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가구는 절대 주워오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 조상님들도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맞습니다. 불행한 사람의 가구는 항상 불행한 기운을 머금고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된 가구를 버릴 때는 무조건입니다. 아니, 정이 든 물건을 버리실 때는 무조건이에요. 항상 마지막 인사, 그동안 고마웠다, 나와 같이 생활해 줘서 고마웠다 라는 마음속의 인사는 꼭 하시고 버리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기의 전이가 생겨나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는 그 어떠한 풍수적인 해도 생겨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속옷 종류는 무조건입니다. 꼭 이렇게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절대 속옷 종류는 함부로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여러분의 기운을 그냥 버리시는 것과 같은 것이며 이렇게 하시면 절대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이 생겨나지를 않게 됩니다. 네, 이런 것을 버리실 때는 항상 일정 기간 묵혀두었다가 가위로 잘라서 그것을 검은 봉지에 넣어서 쓰레기 봉투에 넣어 버리셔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속옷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치고 절대 잘 사는 사람 없습니다. 네, 이것은 여러분의 몸에 직접 닿는 것이고 또 여러분의 체향이 가장 많이 묻어있는 것이며 또한 풍수적으로는 여러분과 기회전이가 가장 많은 것입니다. 하여 이 속옷은 오래도록 또 떨어지도록 입어서도 안되며 그리고 버릴 때도 꼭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이 속옷은 여러분이 가진 그 무엇보다 여러분의 기운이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이라는 그 사실을 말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칼이나 가위 등은 날카로움이 없도록 해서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칼이나 가위 등의 날카로운 것들은 집안에 있을 때도 반드시 숨겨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잘 보이는 곳에 있는 집은 절대 번영이나 행복이 생겨나지 않는다는 것이 풍수학적인 견해입니다. 맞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이러할진대 버려질 때라면 더욱 그러한 것이죠. 네, 반드시 날카로운 부분은 종이나 신문지로 싸서 버려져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조상님들도 칼이나 가위를 버리실 때는 꼭 깨어서 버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하시면 혹 다치실 수도 있으니 그냥 싸서 버리시도록 하세요. 네, 그래야 절대 불행이 생겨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전통의 무속인들도 녹슨 칼과 같은 것은 아주 불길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이것이 날카로운 채로 집 주변에 있어 절대 좋은 일은 없다는 것이죠. 여덟 번째로 여러분, 가방이나 지갑 종류는 무조건 다 비우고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방이나 지갑 종류는 무조건 여러분과 관계된 것들이 그 안에 하나도 없도록 해서 버리셔야 합니다. 물론 원래는 이것도 잘 싸서 버려야 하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하기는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냥 버리시더라도 그 안에 내용물은 하나도 없도록 해서 버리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의 재물운이 죽지를 않게 됩니다. 아홉 번째로 무조건 침구류는 꼭 싸서 버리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침구류는 사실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여 과거 우리 어른들도 이불 버리면 못 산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어리실 적 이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고 또 과거처럼 꿰매서 또 새로 천을 씌워서 사용하지를 않죠. 네, 이런 것들을 버리실 때는 원래 케이스에 넣어서 버리시던가 아니면 큰 비닐봉투에 꼭 싸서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침구는 풍수에서 번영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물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잘못 버리시게 되면 여러분의 번영을 버리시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봄이 되며 집안 정리를 하실 때 버리는 것들을 제대로 버리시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